그렇게 얘기를 할 때 이승만 대통령은 나라는 우리가 지금 당장 배부른다고 죽는 사람 먹여 살리는 것도 좋지만 100년 내기로 우리가 산업시설을 건설해야 될 거 아니냐. 이때 철도 건설을 시작을 해서 1950년에 6.25가 났죠. 6.25 3년 동안 전쟁을 치르느라고 공사를 중단했다가 1955년 12월 달에 태백산 지역까지 들어가서 석탄이라든지 이 광물자원을 캐오는 이 철도를 1955년에 개통을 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5.16 일어난 다음에 태백산 지역에다 뭘 했습니까? 태백산 종합개발 사업이라는 걸 했습니다. 거기 있는 지하자원을 캐서 국가건설을 하자. 박정희 시절에 태백산 종합개발 사업이라는 것이 가능했다는 것은 이미 이승만 시절에 그 지역을 연결하는 철도가 놓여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산업화 근대화가 빨리 일어나가지고 우리나라가 짧은 시간에 전 세계에서 유례를 찾기 힘든 고도 경제성장을 이룩한 이유는 이런 식으로 각 분야에서 이승만 대통령 시절에 눈에 보이진 않지만 엄청난 요인들을 만들어내기 시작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박정희의 고도성장은 이승만 시대에 이러한 초석이 다져져 있었기에 가능했다. 이게 확실한 정설입니다. 또 이승만 대통령은 앞으로 이 나라를 먹고 살게 하려면 우리가 기술을 개발하려면 기술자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나라에 기술자를 기를 수 있는 학교가 없었습니다. 학교를 만들려고 보니까 국가에 돈이 없어요. 본인이 아까 우리 박창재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하와이에 본인이 그때 퇴장을 하면서 사뒀던 그 교민회관이 있었습니다. 그 교민회관을 매각을 해서 그 매각한 대금을 가져다가 학교를 만들었습니다. 하와이의 하자하고 인천의 인자를 하나씩 떼서 인하공대를 만들어가지고 기술자들을 대량으로 배출해서 결국은 박정희 시절에 우리가 산업화라는데 결정적인 도움을 줬다 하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인하대학교 사람들은 이런 걸 아는지 모르는지 이승만 대통령이 욕만 하고 앉아있죠. 넘겨주세요.
자, 인하공대 사례를 통해서 보셨다시피 이승만 대통령은 재임 12년 동안 죽으라고 학교를 짓고 교육을 시켰습니다. 왜? 조선시대까지만 해도 어디 감히 양반이 아닌 사람들이 글을 배울 수가 있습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글 읽는 양반, 무식한 쌍놈, 이런 계급 구조 속에서 공부를 제대로 안 시킨 덕분에 우리가 1945년 8월 15일 해방이 됐을 때 문맹률이 87%에 이르렀습니다. 78% 죄송합니다. 문맹률이 78%라는 뜻은요, 전 국민 10명 중에 7명 내지 8명이 자기 이름자나 겨우 쓸 정도, 기본적인 셈조차도 제대로 못하는 이런 무지랭이 국민이었다는 뜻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본인이 교육자이기도 했습니다. 하와이에서 학교를 세워서 교장을 하셨어요. 공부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의무교육 6개년 계획, 문맹퇴치 5개년 계획을 해서 국문보급반이라는 걸 만들라고 전국 방방곡곡에 문맹자가 있는 곳에 그 사람들을 보내서 문맹을 퇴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다시피 문맹률이 1945년에 78%였던 것이 1959년 이승만 대통령이 그 1960년에 이제 하야를 했는데 문맹률이 아주 엄청나게 떨어집니다. 우리 국민들이 글을 깨우치고 생각을 하고 사고를 하고 책을 읽을 수 있는 국민을 만들었다는 뜻입니다. 또 이승만 대통령은 문맹자만 퇴치한 게 아니고요, 아주 우수인재들을 교육시키는데도 앞장을 섰습니다. 전 세계에서 지금 전쟁이 났는데 대학교 다니던 사람들은 징집을 면제시켜줬습니다. 이 친구들은 조금 있으면 우리가 휴전을 할 건데, 휴전을 하고 난 다음에 우리가 국가를 건설해야 된다. 국가를 건설하려면 우수한 인재가 필요한데 이 친구들을 전쟁터에 내보내서 총알 맞이로 죽이면 우리 국가 발전은 누가 할 거냐. 그러니 이 친구들은 군대 보내면 안 돼. 그러니까 막 다른 사람들이 이제 난리가 났습니다. 그럼 우리 글도 못 읽는 무지랭이들만 가서 죽으란 얘기냐. 와글와글 뭐 이승만 뭐 물러가라 뭐. 그래도 끝까지 양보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들을 이렇게 공부를 시켰어요.
1953년부터 1960년까지 무려 2만 명 국비유학생을 뽑아가지고 해외로 유학을 보냈습니다. 지금은 유학을 간다 그러면 전부 부모님들이 돈을 대주잖아요. 그래서 부모님이 이제 아주 등골이 휘는데 그 당시만 해도 전부 다 먹고 사는 게 어렵기 때문에 제대로 된 유학비를 대줄 수 있는 사람이 얼마 안 됐습니다. 국가가 돈만 생겼다 하면은 국비유학생을 뽑아가지고 해외로 유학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한미 상호방위조약에 의해서 군대를 70만 대군을 보유하게 됐습니다. 이 70만 대군을 유지 운영하기 위해서 이 장교단들을 미국에 10,000명을 유학을 시켜서 아주 우수한 엘리트층들을 만들어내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 12년 동안에 우리나라가 국가 예산을 어디에다가 썼느냐를 통계를 내보니까 전체 국가 예산 중에 51%를 국방 예산으로 썼습니다. 그리고 17%를 교육 예산에 썼습니다. 합치면 68%를 국방과 교육에다가 썼습니다. 나머지 32%를 가지고 다리도 놓고 전력도 생산하고 뭐 이런 걸 한 거죠. 그러면 이승만 대통령은 재임 12년 동안 그럼 뭘 했느냐, 무슨 대통령이냐 이렇게 묻는다면 나라를 지키고 국민을 교육시킨 대통령이다. 이렇게 우리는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교육이라는 거는 지금 내가 당장 누구를 교육시킨다고 해서 내일 그 성과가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이승만 대통령 재임 시절에 이렇게 엄청난 예산을 투입을 해서 교육을 시켰음에도 불구하고 이승만 대통령 시절에 덕을 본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언제 다 덕봤습니까? 박정희 대통령 시절, 전두환 시절, 노태우 시절. 이때 이 교육받은 인재들이 국가건설에 나서고 이렇게 해서 대한민국이 오늘과 같은 이런 선진국이 된 게 아니겠습니까? 네. 이승만 대통령 간단한 분이 아닙니다. 당장 지금 내일 당장 내가 내 재임 기간에 뭘 해야지. 요즘에 이상한 사람은 무슨 전기료까지 열심히 깎아주고 별짓을 다 하는데 이분은 이런 식으로 10년 후, 20년 후, 30년 후, 50년 후, 70년 후를 내다보고 국가를 운영하신 분입니다. 넘겨주세요.
교육을 이렇게 열심히 한 결과 우리나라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첫 번째, 작대기 투표라는 게 없어졌죠. 작대기 투표라는 게 요즘에 기호 1번, 기호 2번 이런 건데, 우리가 자연의원 선거를 할 때 문맹률이 78%니 여기다가 기호 1번 누구, 기호 2번 뭐 신익희 이렇게 쓰면 뭐예요. 사람이 읽을 줄을 모르는데. 그래서 그 사람 사진에다가 작대기를 하나, 기호 1번의 원조입니다. 그 다음에 뭐 조병옥, 이렇게 조병옥 사진 걸어놓고 작대기 2개. 그래서 작대기 투표를 일소하자. 예. 작대기 투표가 없어졌습니다. 양반제도를 없애버리는데도 일조했습니다. 바로 이러한 교육혁명이 있었기에 박정희 시절에 한강의 기적.